소원아.
저도 막막하네요. 일단
안녕하세요. 오늘은 잊을만 하면이라는 크러쉬의 가요를 드럼 카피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드럼 카피 전에 BPM을 찾고 거기에 필요한 드럼 샘플들이 뭐가 있는지를 찾고 song form 구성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종우님
네.
로직을 열어주시고요.
네.
이번에 아까 그 arrangement 말고 마커로 한번 해봅시다.
아, 마커로요?
네, 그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음원을 추출해서 그 음원의 템포를 찾아야 해요. BPM이 몇인지를 알아야지 song form을 나누고 드럼을 카피해서 자리를 찾아놓는데 훨씬 수월하거든요. 종우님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BPM 찾으려면 메트로놈 트랙을 열고
네, 메트로놈 트랙을 왜 찾아내시는 거죠?
아,
선생님, 수업 중이니까 핸드폰 꺼주시겠어요? <laughs> 우클릭 하시지요, 우클릭. 예, 맞습니다. 계속 비슷하죠?
네.
그러면은 좀 song form이 다른 부분을 한번 들어볼게요. EQ창 한번 열어보세요.
네.
킥 소리가 마음에 안 드셔서 EQ를
EQ를 건드려서 새로 킥 소리를 만들어냈어요.
한번 들려주시죠.
네. 스네어 끄고
스네어 끄고 킥만 들려주세요. 그리고 EQ 껐을 때 소리랑 한번 비교해 주시겠어요?
EQ 어떻게 끄나요?
EQ 저거 전원 버튼 누르시면 꺼집니다.
네, 여기에서 저 위에 저 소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었다 이거죠.
네.
그래서 한번 날리고 한번 해봤습니다. 들어보시죠. 이런 식으로 베이스를 조금 더 로우를 좀 더 여는 건 어떨까요? 로우.
얘를요?
네, 조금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변합니다. 그런 거 생각해서 EQ도 만져보시고 다음 주에 드럼 패턴을 다 카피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차란.